영화 읽 어주 는 남자 에 서는 진짜 봄 바람 처럼 발달 하 면서도, 네. 하면또봄 바람 이 약간 차 기도, 하 잖아요？그런 음. 양쪽 의 느낌 을다 갖고 있는 그런 멜레 영한편 갖고 왔 습니다. Before, Before midnight, Before midnight, b i f w e r e m e e t i n g f o r t h e f i r s t t i m e t o d a y o n a t r a i n w o u l d y o u s t a r t t a l k i n g t o m e w o u l d y o u ask m e t o g e t o f f t h e t r a i n w i t h y o u o f c o u r s e e i a s s u r e y o r m o That guy you vaguely remember the sweet romantic one t h a 가그 9년마다 한편씩이 제작이 되면서 그렇습니다. 세계적으로 어떤 신드롬 같은 걸 일으켰잖아요. 그래서. 그렇습니다. 명찰 보면 못 보는 시리즈죠. <웃음> 그게 <웃음> 제가 생각할 때는 2022년에도 또 나옵니다. 오 9년마다 하나씩 나오고 있는데요. 그러네요. Yeah, right, well, great. So listen, here's the deal. This is what we should do. You should get off the train with me here in Vienna and come check out the town. What? Come on, it'll be fine. <laughs> no Maybe we should meet here in five years or something. Alright, when? How about six months? Okay, me too. <laughs> 두 배우, 그 다음에 감독, 이세 사람이 계속 나이를 먹어가면서 캐릭터들도 똑같이 나이를 먹어가면서 그것을 그대로 고스란히 반영을 해서 영화가 진행이 됩니다 사실 그래서 이 영화는 그 팬들과 함께 나이 먹어가는 영화다 뭐 이런 이야기가 또 있기도 했었는데 이 시리즈는 여러 가지 이제 특징이 있습니다 비포 시리즈 하면 떠오르는 것들인데 이 일단 멋진 이국의 풍광 첫 번째 비포 선 라이드에서는 오스트리아 피니 두 번째 비포 선 세에서는 프랑스 파리 이번에는 그리스 바닷가 마을이죠 그리고, 대사. 대사. 네, 대사 감각이 굉장히 뛰어나는데, 이 대사는 심지어는 이 감독 혼자 쓰는 것도 아니고, 두 배우가 같이 쓰죠. 세 사람 중에 한 명이라도 반대하는 대사는 안 집어넣대요. 오. 그 정도로 팀워크로 만든 대사고, 이세 사람은 공동 각본가로 올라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롱테이크. 그것도 계속 걷죠. 사실 앉아서 얘기하는 것하고 걸으면서 얘기하는 게 다르거든요. 그냥 두 사람을 따라서 같이 그 길을 걷는 듯한 느낌이 좀더 리얼하게 느껴질 것 같아요. 걷는다고 했을 때의 어떤 삶을 상기시키는 어떤 굉장한 감각이 있고요. 네, 이런 영화를 지칭하는 말이 있어요. 예전에 있었던 그 오디오 제품을 바꿔서 토키 워킹 무비라고 해요. 토키 워킹 무비? 네, 토키 워킹 무비인데 그 토키 워킹 무비 중에 최고봉에 해당하는 영화가 바로 이 비포 시리즈다라고 음. 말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네, 비포 선셋으로부터 9년의 시간이 흘렀죠. 음. Okay, 그 사이에 에덴 호크는 원래 결혼했던 여자와 이혼을 했습니다. 그리고 자기가 평생 동안 좋아했던 속으로 마음속에 간직해왔던 바로 이 셀린과 결혼을 하게 되죠. 둘사이에그 voilà. 사이에는 아이를 둘을 낳게 돼. Okay, 네, 모두 딸인데요. Captain Nina, vous allez me chercher d u p a p i e r toilette. Oui. m a i genre. The General. Ah. Okay. Ah. Captain Ella, vous allez quoi? Oui. Abusa. Private cleanup. Oui. You don't touch anything. D'accord. Let them Let them. Oh. 저장하는 이제 NGO 단체 같은 게 남자는 작가죠. 그런데 작가한테 숙소를 제공하는 그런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는 그리스의 어떤 바닷가 마을로 두 사람 휴가를 가게 됩니다. 그 휴가지에서 벌어지는 일을 다룬 이유기가 바로 이 영화의 기본 줄거리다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과연 어떤 세계 장면을 가지고 영화를 설명해 주실지, 그첫 번째 장면부터 만나보죠. 첫 번째 장면은 이 영화의, 뭐, 첫 장면은 아니지만 도입부에 들어가는 장면인데요. 네. 두 사람이 차를 직접 몰고 바닷가 그리스 마을로 공항에서부터 가는 장면입니다. 네. 이 장면이 무려 14분짜리 장면이죠. Oh, 네. 뒤에서는 아이, 두, 둘 사이에서 낳게 된그 딸아이가 자고 <웃음> 있죠. <laughs> 그러면서 <laughs> 두 사람들 <laughs> 이야기를 시작하게 되는데. <laughs> We finally have a vacation and the girl is sick for the first two weeks. I uh have -huh. the perfect son who lives a million miles away. Or the love of your life. He can't clean up after himself or learn how to shave. Who's that? I mean, you know, you're not talking about Captain Cleanup over here, Captain right? Clean Up, yeah, The one that's been missing uh -huh. in action all uh -huh. these uh -huh. years. What would you expect at this point in your life, right, Missy? I I God. Oh, look at them. They're so cute. They look like conjoined t w i n 데이 장면이 굉장히 흥미로운 것은 어떤 느낌이 들냐면 우리가 이제 두 굉장히 오래 알고 지내는 어떤 부부인 친구가 있는데 그두 사람이 먼저 이야기를 하고 있다가 갑자기 제가 합석을 하게 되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걸두 사람이 계속 얘기하는 걸옆에서 <목소리는> <목소리도> 듣는 느낌. <목소리도> 음. This is evidence of y 그 장면들에서 그 대사 감각이나 두 사람이 어떤 자연스러움이나 혹은 영화를 열어가는 방식이 무척이나 흥미로운. 아이 영화 다시 시작됐구나 이런 느낌이 주는 그런 장면이죠. 이 영화에서 이렇게 자연스러운 장면 정말 너무나 자연스럽게 본래 모습을 그대로 보여주는 장면일수록 그냥 막 찍은 것 같지만. 전혀 아니라는 거죠. 그렇죠. 이 장면에서는 애들리이단 하나도 없었대요. 모든 대사가 처음부터 끝까지 각본에 다 있었고 토시 하나 안 바꾸고 그두 사람이 연습에 연습을 거쳐서 한 연기라는 거예요. 음. 더군다나 뒤에 그딸 아이들이 두 명이 자고 있는데 그 아이들도 자는 연기를 한 거예요. 중간에 well, okay. no. 보시면 깨는 순간 이 있는데 순간이 I'm 너무나 no. 딱 정확하게 맞습니다 음. 그러니까 아이들도 연기를 잘한 거죠. 시시. Just... Oh, they were closed. 우리가 영화에서 보는 굉장히 자연스러운 장면일수록 그것 자체가 고도의 연출과 연기를 통해서 만들어낸 장면이다라는 것을 느낄 수 있는 그런 대표적인 장면입니다. 그러고 보니까 뭐 장면 다르긴 합니다만 올드보이의 그 장도리신 장면이 기억이 나는군요. 음. 우리는 그것이 왜 롱테이크 한 숏으로 다 이어져 있기 때문에 그냥 저건 어한 번에 찍었겠다라는 생각도 드는데 아, 그 장면 너무 정교해서 네, 그 장면을 찍기 위해서 뭐 수십 번을 찍었고 결국은 최민식 씨가 탈진할 때쯤 돼서야 그 마지막 장면을 결국은 찍어냈다 마지막 테이크를 찍어냈다 뭐 하는 이야기도 들었었는데. <목소리> 그렇게 초대받은 곳에서 그리스 사람들 넉넉한 인심의 사람들하고 너무나 즐겁게 시간들을 보내요. 네. 그리고 같이 식사 자리를 하게 되죠. 식사에 그리스 3대가 커플별로 모여 있습니다. 음. 근데 이 커플들이 어떤 느낌인가 하면 네. 할아버지, 할머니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 제시와 셀리네, 미래 음. 그다음 지금의 중년 커플은 제시와 셀리네입재 어, okay 그다음에 이제 만난그 안나와 so 손자 커플이 있습니다. 이 커플은 그 사람의 She 과거를 보여주는 one. 거죠. 같이 즐겁게 이렇게 yeah. 이야기를 yeah. 하면서 남녀 간의 이야기, 사랑 이야기 이런 걸 하다가 마지막이 되니까 그 안나라는 여자 아이가 젊은 아이죠. 할머니한테 붙습니다. Hearing all this, I wonder if this idea of love affair that lasts forever i eventually, definitely, anything, so ephemeral. just like our life, hmm? we appear and we disappear, and we are so important to some, but we are just passing through. 삶에서 우리 사랑이 당연히 영원하지 않을 것이다. 누군가는 죽거나 떠나거나 하니까 그렇죠. 그것을 인정하면서도 그 사랑이 너무나 소중할 수 있다. 라는 것을 보는 굉장히 성숙한 시각이 사실 여기서부터 시작되는 거죠. 줄리아피 영화에서 굉장히 천연덕스럽게 너무 웃기게 잘하는 연기가 있습니다. It, like 어, 사실은 really 굉장히 백치스러운 금발 여인 흉내를 내면서 yeah. you know, 그 식사 um, 테이블에서 I mean, 사람들을 웃길 때 보면 줄리엣. Yeah. Wow, you know it. It's very good. Yeah, it's a play actually. It's not a book a play. it's a... Oh, I thought it was a book based on the movie. Yeah? <laughs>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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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play, yeah. Oh, okay, it was a play, wow. 아, 이배우 진짜 연주도 잘하고 oh, 정말 oh, 귀엽고 사랑스럽구나라는 oh, 걸 다시 한번 느낄 수 있습니다. Good. 근데 웬만하면 아, 클로즈업은 좀안 잡았으면 했다. 아, 마음이 아팠습니다. 음. 오더라고요. 그렇죠. 세월이 옵니 네. 한편으로는 아, 나만 늙는 게 아니구나 이러면서 기분이 <laughs> 좋기도 하고 한편으로는 마음이 아프고 심지어 우리보다 늙어 보여. 네. 아, 저이쁘듯한 표정은 뭔가요? <laughs> 아, 네. 박기웅 씨가 목을 다쳤다더니 그게 아니고 김태훈 씨가 목에 깁스한 것 같은. <laughs> 자, 두 번째 장면으로 넘어가보죠. 네. 두 사람이 모처럼 휴가를 왔으니까. 네. 둘 사람만의 어떤 로맨틱한 그런 밤을 보내기 위해서 호텔을 예약합니다. 그리스에 어. 있는 사람들이 예약을 해준 거죠. 근데 거기까지 걸어가기 위해, 가기 위해서는 오솔길 같은 데를 따라서 걸어가게 돼야 되는데 그 오솔길 같은 곳을 걸어가면서 두 사람이 이야기 나누는 장면. 그 장면이 두 번째. Oh, it's a old boy, time. Right? He's suddenly old. He's got a beard. His eyes are watery. Oh, God. Mm. No, nothing. What? Yeah. This is so weird. What <laughs> do you mean? <laughs> just just this. Us walking, having a conversation yeah. about something else than scheduling food, right. work. Yeah. I mean, how long has it been since we just wandered around bullshitting? Hey, can I ask you a question? Sure. If we're a meeting for the first time today on a train, would you find me attractive? Of course. No, but really right now as I am, would you start talking to me? Would you ask me to get off the train with you? <laughs> <laughs> well, I mean, you're asking a theoretical question. I mean, what would my life situation be? I mean, technically, wouldn't I be cheating on you? Okay. Why can't you just say no, yes? No, no, I did, I no, said no, no. of course. I was... wanted you to say something romantic and you blew uh, uh, it, okay? Okay. okay. 이 영화의 시리즈를 보면 어떤 공식 같은 게 있는데 처음 시작할 때는 두 사람만 있지 않아요. 그렇죠. 항상 여러 명으로 시작하다 결국 둘이 남겨지면서 둘만 계속 찍으면서 끝나게 되거든요. 음. 근데 그 기간이 점점점 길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영화에 오시게 되면 무려 50분이 지나야 단둘이 남습니다. 아. 1편이 낭만이 지배하고 2편이 낭만과 현실 사이에서 균형을 잡는다면 3편은 현실 쪽으로 무게가 추가 넘어가 있어요. 어. 바로 그렇기 때문에 두 사람이 만 남기게 될때까지 이미 50분이 지나야 될 정도로 될 정도로 주변에 관계들이 많게 되는 건데 근데 이두 사람이 오솔길을 걸을 때 일단 그리스니까 음, 곳곳이 사실은 음, 유적터예요 음, 음, 곳곳이 반판에 폐허로 널려 있습니다 음, 음. 근데 그 유적이라는 것은 인간의 삶이나 인간의 사랑보다는 훨씬 더긴 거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오래된 유적조차 돌들이 다 무너지고 바람에 휩쓸리고 하면서 털어만 남게 되는 거거든요. 그 속에서 두 사람은 그 오솔길을 걸으면서 둘의 사랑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이런 권태가 있고 혹은 어려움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나는 그 여자를 따라서 내렸을 것이다. 라고 예스라고 답할 수 있는 한 그 사람은 유효하다는 거죠. 그것을 보여주는 굉장히 인상적인 장면입니다. 세 번째 장면 들려주죠. 네, 세 번째 장면 은두 사람이 그렇게 해서 호텔에 가게 됩니다. 네. 호텔에서 로맨틱한 밤을 보내려고 하는데 부부싸움을 대판하는 장면. <laughs> 두 사람은 이제 호텔 안으로 들어가죠. 처음엔 분위기 좋았어요. 아, 네. 네. 그래서 분위기 좋아서 잘 로맨틱한 밤을 보내려고 하는데. <laughs> It's Henry. Okay. 전처와의 사이에서 낳은 아들이 있습니다. 그 아들이 전화를 띄켜오는 not... 거죠. 그 아들과 통화를 하고 나니까 yeah. 자연스럽게 부산의 not... 부부 싸움이 시작되는 거죠. Okay. 그 싸우는 you. 이유가 굉장히 다양합니다. Do you think Henry's life would be helped by a more consistent presence by you only? 하? 아들의 양육 문제. 네. No. 그다음에 미국 이주 no. 문제. What do you think? I mean, is there any way that you could be happy in the US? I mean, 집안일을 남편이 like, 얼마나 도와주느냐의 문제. Oh. I w o r 두 사람만의 공간에 남게 됐을 때 음. 그동안 음. 누르고 있던 음. 모든 불만들이 음. 터져 나오기 음. 시작하는 음. 거죠. 그렇습니다이게 싸움이 전방위적으로 펼쳐나 가면서 어, 도저히 두 사람은 봉합이 불가능한 상황까지 대립이 되게 됩니다. You know what's going on here? I don't think I love you anymore. 멜로 영화에서의 클라이맥스가 부부싸움 장면이에요. 그러니까요. 네. 더군다나 두 사람만의 어떤 로맨스를 기대하고 간 공간에서의 싸움. 꼭 어, 그렇죠. 네, 네. 이거 자체가 벌써 네. 이 부부가. 아 예전에 그 부부가 아니라는 것을 보여주는 <laughs> 상징적인 장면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는데 그렇습니다. 어떤 면에서 보면 연인이 아니고 부부 맞구나 생각이 들기도 <laughs> 하는 장면일 텐데 <laughs> 네. 이 장면 바로 직전의 장면도 무척 중요하죠. 이 사람들이 호텔에 들어오기 바로 직전에 노천 카페에서 차를 마셨습니다. 근데그 순간 낙조를 보게 됐어요. Still there. No. No. s t i l there. 그러다가 산 너머로 해가 완전히 넘어가는 순간, 그 순간 탄식처럼. 깡. 어떻게 보면 이것이 두 사람 사랑처럼도 보이는 거죠. 그렇죠. 뜨거웠던 정렬이 한낮의 태양이 그것을 시간을 다 지나보내고, 서산 너머로뉘엿뉘엿 넘어가려고 할때 아직은 안 졌다라고 위안하고 싶어 하지만 결국 질 수밖에 없는 그 상황을 이렇게 딱 보여주게 되는 거고요. 흥미로운 것은 앞에 두 영화를 생각하면 끝나는 부분에 시간의 서스펜스가 있었습니다. 네. 비포 선라이드에서는 이제 떠날 기차가 있어요. 그렇죠. 비포선서에서는 떠날 비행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비행기를 탈 것인가 기차를 탈 것인가를 놓고 두 연인 사이에 굉장히 안타까운 게 있는데 이런 시간의 제한이 3부에서는 더 이상 없습니다. 없죠. 이 부분은 남는 게 시간이에요. 시간적인 제한이 없는 대신에 생겨나는 건 뭔가 면 시간의 무게를 견뎌야 한다는 거죠 음. 모든 사랑이 오래되면 오래될수록 그 오래된 연인들의 사랑에는 시간의 덮개가 내려앉은 겁니다 그와 같은 세월의 덮개를 어떻게 처리하느냐 과연 그 부분은 그런 덮개를 문질러 없애고 결국은 최초의 그 원형적인 시간으로 돌아가서 여전히 예스라고 말할 수 있느냐에 음. 대해서 영화는 묻고 있는 거죠. 그렇다면, 이두 부부의 미래는 어떻게 될지. 더 부부 싸움을 칼로 물백이라는 표현을 쓰기도 하지만, 이렇게까지 싸우면 끝장일것 같거든요. 음. 과연 어떻게 될지, 뭐, 그것은 영화 속에서 직접 확인하시면 될것 같습니다. 과연 비포 시리즈는 9년 후에도 또한 편의 <laughs> 영화를 제작할 수 있을지. 오늘 영화 읽어주는 남자, 비포 미드나이 소개해드렸습니다. 자, 오늘 저희가 준비한 영화와 영화 이야기 어떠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나이를 들어가는 특징 중에 하나가 상상하는 것을 점점 멈추어 간다고 합니다. 자신의 상상력이 떨어진다고 생각이 될 때보다 극장을 찾아보는 건 어떨까요? 극장엔 여전히 꿈을 꾸는 사람들의 작품들이 걸려 있습니다. 저희는 다음 주이 시간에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